안녕하세요. 끝장주식채널입니다. 코스피 이백 종목 중에 거래량 상위 종목, 등락률 상위 종목, 오늘 어, 두산, 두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가 어, 좀 상승이 나왔어요. 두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랑 신성델타테크 한번 보도록 합니다. 신성델타테크는 좋아요, 구독 가장 많이 눌러주시기 때문에 해드리는 거고, 두산 로보틱스도 좋아요, 구독 많이 날라, 나왔었는데 오늘 어, 상승이 나왔습니다. 한번 차트를 보겠다라는 겁니다. 자, 먼저 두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전형적인, 전형적인 잡아 제꼈다가 어, turnaround 하려다가 직전 고점 돌파 못했네요. 어, 그러다가 좀 깔끔한 차트를 보겠습니다. 예. 역배열 상태에서 여기서 turnaround, 그렇죠. 요 그림이죠. 요 그림. Turnaround 하다가 밀렸고, turnaround 하다가 밀렸어요. 쭉 보면, 야, 여기서 역배열 turnaround 실패, turnaround 하다가 이백사십일 이평선 깨고 난 다음에 다시 돌파했단 말입니다. 큰 그림으로는 쭉 잡아 당겨 보면, 큰 그림으로 보면 어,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값 반등, 어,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값 반등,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값 반등. 어, 큰 흐름으로는 하락한 값의 절반값 부딪히고 돌파했지만 또 요때 시장이 안 좋았나? 시장이 안 좋았네요. 칠월에, 작년 칠월 여름에 항상 조심해야 된다. 어, 또 하락한 값의 중간값 반등, 하락한 값의 중간값, 중간값 돌파하고 지지받았네요. 반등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직전 고점까지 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만약에 깨더라도 하락한 값의 절반 가격인 오만 팔천 원, 오만 팔천이백 원이네요. 이 자리 깨지 않으면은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다. 그쵸. 이렇게 N자 하락 파동하다가 어, 상승으로 가려고. 어, 이 그림이죠. 요 그림. 요 그림. 계속 N자 하락 파동하는 거는, N자 하락 파동하는 놈들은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값을 돌파 못하고 최근 저점을 깬다는 거죠. 깬다는 거, 깬다는 거. 어, 그런데 어, 두산에너빌리티는 직전 고점과 저점의 중간자리 부딪혔다가 밀렸지만 돌파하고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두산로보틱스는 코스피 이백 종목이니까 연기금 오일치 들어왔고 개인들이 오늘 나갔을 겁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나갔고 개인들이 오늘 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외국인 연속 이틀 순매수, 연기금도 계속 매수하는지 어, 확인해 보면 되겠다 라는 겁니다. 문제는, 어, 문제는 이제 신성델타테크. 신성델타테크 알에스아이 과매도 나오고 양봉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뭐야? 신성델타테크 알에스아이 과매도, 어, 어, 어. 이 통합 버전, 통합 시세로 하면 알에스아이 과매도가 안 나오네. 어, 케이알엑스 시세. 어, 그러니까 대체 거래소 거를 빼버린, 빼버린 차트입니다. 어. 자, 알에스아이 과매도 나오고 첫 양봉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오일선 돌파했네요. 여기도 마찬가지 알에스아이 과매도 나오고 난 다음에 오일선 돌파하고 사백팔십일 이평선 횡보하다가 그렇죠. 어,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된다. 일단 뭐 사백팔십일 이평선까지 바로 오르면 좋겠지만 쉽지 않다. 이 우하향하는 백이십일 선, 백십이 선, 어, 요 위에 먼저 올라타야 된다. 요 위에 먼저 올라타야 된다. 그래야 이제 사백팔십일 이평선, 어, 요렇게 올라타도 됩니다. 어, 이것도 뭐 가능성 없지 않네. 맞죠? 요 파란색 알에스아이 과매도, 파란색 알에스아이 과매도 반등 나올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이 반등이 세게 나와야 돼. 세게. 어, 요런, 야, 요런 거, 요런 거. 알에스아이 과매도, 볼린저 밴드 하단. 어, 바로 돌파. 이야, 이런 거, 이런 게 이제 신성델타테크의 힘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러나, 신성델타테크가 큰 그림으로는, 어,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값 반등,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값 반등, 하락한 값의 중간값, 어, 이렇게 되네요. 자, 최고점하고 최저점의, 어, 이천이십사 년 이월 고점, 어, 이십사 년 팔월 오일의 최저점의 중간짜리까지 반등 나왔다가 좀 올라갔다가, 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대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자, 직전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고점과 이십사, 이십오 년 사월 칠일 저점의 중간값 반등. 그렇죠. 또, 또 이 중간값에서 밀리고 있는데, 아, 요 직전 저점 자리, 요 자리 지켜줘야지 요 반등 나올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요 자리에 이제, 어, 이거, 이거, 이거 또 케이알엑스 시세로 바꿔야겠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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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간값 반등, 중간값 반등, 이 고점하고, 이 고점하고, 이 저점 중간값 반등. 이 중간값 반등 나오면서 이평선 차트에서 그려야겠다라는 겁니다. 중간값 반등, 중간값 반등, 중간값 반등. 아이고, 그렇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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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상한가 실패한 요 자리, 어, 저점 깨지 않고, 그렇죠. 여기서, 어, 이 고점하고 이제 요 저점의 중간값 반등 나올 때, 그렇죠. 이 빨리 넘겨버려요. 빨리 넘겨요. 빨리 넘겨, 넘겨버려야 된다 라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감사합니다.